안녕하세요 여러분, 삐우입니다. 날이 따뜻해지면 준비해야 되는 아이템, 기본 티죠. 기본 티셔츠 중에도 여러분 무지티 칼라별로 쟁여두셔야 되잖아요. 근데 이 무지티가 생각보다 어려운 아이템이에요. 핏이 마음에 들면 퀄리티가 별로거나 퀄리티가 괜찮으면 핏이 마음에 안, 아니면 겉으로 괜찮아 보여서 샀는데 한두 번 입고 빨래했더니 후질근해지고 틀어지고 목 다 늘어나고 그런 경험 있으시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무지 반팔 위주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건데, 저는 티셔츠 하나를 사더라도 굉장히 깐깐하게 소재와 퀄리티를 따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처음 이 브랜드 제품을 입어보고 너무 괜찮아서 여러분한테 이후에 꼭 소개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또 좋은 기회로 좀 더 다양한 제품들 소개할 수 있게 됐네요. 와이잭이라는 브랜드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엑스피나 코튼이라는 자체 개발 소재로 기본템을 작정하고 만드는 브랜드예요. 얼마나 심혈을 기울이겠습니까? 핏도 굉장히 다양해서 뭐 스탠다드, 오버, 슬림 다 있고요. 컬러도 제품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시그니처 제품은 무려 16가지 컬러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가격대. 이 퀄리티에 이 가격이다? 이거는 정말 합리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여러 가지 반팔들을 핏별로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의 평소 스타일, 체형에 맞게 골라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할인 쿠폰도 추가로 발급될 예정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죠? 저 완전 티셔츠 러버인 거. 제가 극찬을 한다? 그거는 찐이라는 얘기죠. 같이 들어가 보실까요?
첫 번째는 와이잭의 시그니처 티셔츠입니다. 적당히 여유로운 스탠다드 핏으로 하나쯤은 꼭 있어야 되는 필수템이라 생각해요. 아주 살짝 여유 있는 round neck이라 답답해 보이지 않고 소매 길이랑 통도 알맞게 떨어져서 팔뚝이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볼록 튀어나오는 부분을 쇽 가려주니까 좀 더 갸녀려 보이는 것 같다. 우리 이렇게 바지에 살짝 넣어서 잘 입잖아요. 그러기에 기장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와이잭 반팔에 반한 이유가 바로 이 소재인데요. 처음 입었는데 무슨 실크처럼 부드러우면서 은은한 광택감이 너무 고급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이게 와이잭에서 자체 개발한 엑스피나 코튼이라는 소재래요. 설명에 나와 있는 것처럼 원단 속의 잔털을 제거해서 표면을 매끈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크 같은 터치감이 느껴지고 오래 입어도 보풀이 덜 핀다. 그리고 쿨감도 살짝 있으면서 여름까지 입기 좋은 얇은 두께감이에요. 근데 비침은 거의 없어. 신기하네. 그리고 저는 사실 봉제 퀄리티도 좀 충격적이었어요. 밑단에 이 말도 안 되는 깔끔한 마감 처리며 늘어남 방지하는 바인딩도 보통은 넥라인만 하는데 이게 어깨까지 쭉 이어져 있고, 좀 세심함이 돋보였던 건 이거. 세탁 라벨을 쉽게 커팅할 수 있게 달아놨더라고요. 너무 센스 있지 않아요?
제가 왜 극찬했는지 대충 아시겠죠? 지금부턴 빠르게 제품별로 보여드릴게요. 얘네가 핏도 진짜 예쁘거든. 방금 보여드린 시그니처 제품은 컬러가 16가지 있는데 other 컬러로 저는 헤더 오트밀 입어봤어요. 그레이가 살짝 섞인 보카시 컬러인데 내추럴하고 부드러운 인상을 줘서 예쁘더라고요. 두 번째는 넥라인이 좀 더 시원한 스탠다드 핏이에요. 저처럼 목이 좀 짧은 사람들은 확실히 목이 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그리고 쇄골이 좀 나오니까 여성스러워 보이는 것 같다. 아니 근데
제가 쇄골이 그렇게 예쁜 편이 아닌데 이거 입었더니 뭐야? 쇄골이 너무 예뻐 보이는데? 사기다 이거는 진짜.
사기 넥라인 플러스 팔뚝살 살짝 가려주고 적당히 여유 있는 핏이라 참 여리여리하더라. 9가지 컬러 중 저는 샌드 베이지 추가로 입어봤는데
진짜 너무 고급스러운 베이지 컬러예요. 은은하게 그 실크 같은 느낌 때문에 광택이 살짝 도니까 진짜 세련돼 보인다. 이런 건 출근 룩이나 결혼식, 하객 룩으로도 밑에만 잘 갖춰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이 색깔 진짜 너무너무 예쁘다.
이런 스킨 톤 컬러가 특히 여름에 입으면 좀 세련되면서 은은한 섹시까지 느껴지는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블랙이나 아이보리 슬랙스에 아주 찰떡일 것 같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포장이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잘 돼 있어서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주변에 뭐 선물할 때 제가 좋았던 것들을 많이 하거든요. 이거 가격대도 괜찮고 선물 받는 사람도 만족할 만한 가성비 선물이 될 것 같은데? 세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슬림핏 크루넥 티셔츠입니다. 확실히 슬림하지만 가슴 허리까지 타이트하게 달라붙는 핏이 아니라 부담스럽지 않죠? 면 100%인데 스판기 살짝 느껴져서 착용감도 편하고요.
유니클로랑 비교했을 때 소재가 조금 더 얇고 부드러운 약간 광택감이 살짝 느껴지는 게 있어서 유니클로는 좀 캐주얼한 느낌이 강하다면 와이잭은 캐주얼하면 캐주얼하게, 미니멀하면 미니멀하게, 포멀하면 포멀하게 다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넥라인도 조금 더 얇아서 그 투박한 느낌이 덜하다. 제가 이 슬림핏 라인의 검정색을 기존에 입고 있었는데 너무너무 만족했거든요. 근데 화이트도 역시나 있어야 하는 컬러네요.
저처럼 과하지 않은 슬림핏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만족하실 거예요. 추천! 이게 기존에 제가 갖고 있던 검정색이고 흰색보다 확실히 훨씬 더 아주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검정색 최고! 네 번째는 U-neck이 시원하게 파인 슬림핏입니다. 이 제품은 넓은 넥라인이 포인트예요. 이 부분이 좁았으면 별로 안 예뻤을 거야. 일단 입으면 이런 핏이고요. 소매도 허리도 다 타이트하게 떨어지고요. 기장도 좀 짧아.
이 흰색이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제품인데 너무 예쁜 거예요, 핏이. 답답하지 않게 파인 이
라인도 그렇고 귀엽게 짧은 소매도 너무 사랑스럽고 얘는 디자인이 들어간 무지티라 여름에 단독으로 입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저는 완전 딱 맞게 XS small 착용했는데요. 아마 한 사이즈 여유있게 입으면 팔뚝 부각이 좀 덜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나는 이렇게 입고 싶었어. 타이트하게. 여성미 뿜뿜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달라붙는 상의는 벙벙한 하의랑 입어주면 상체가 상대적으로 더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옷 입을 때 참고하세요. 다섯 번째, 스쿱 넥 반소매 티셔츠 슬림 핏. 가로로 길게 파인 스쿱 넥은 특유의 여성스러움이 있는데요. 이 제품은 소매도 짧고 기장도 짧아서 플러스로 귀여움까지 더해졌더라고요. 그리고 소매단에 한 번 더 바이어스가 둘러져 있어서 깜찍해요. 이 검정색은 이런 식으로 여성스럽지만 미니멀하게 한번 스타일링을 꼭 해보고 싶었어요. 은은한 광택감과 세련된 넥라인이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스타일링도 가능하더라. 실제로 입어보니 훨씬 더 마음에 들어서 컬러별로 쟁이고 싶은데 왜 3개밖에 없죠, 컬러가? 여섯 번째는 미운살 딱 가려주는 탱크탑입니다. 여기 딱 가려주잖아요. 겨드랑이를 답답하지 않게 싹 가려주니까 노출 때문에 나시 입기 꺼렸던 우리 유교걸들도 완전 가능이다. 이 어깨 라인도 넉넉해서 속옷끈 깔끔하게 숨겨지고 등파임도 과하지가 않아. 나시를 당당하게 입을 수 있어요. 왜 때문에 길이가 이렇게 긴데 뭐 안에 넣어서 입으면 상관없어요. 분명히 민소매인데 노출이 과하다거나 보는 사람이 민망하다거나 그런 게 전혀 없죠. 너무 괜찮다 이거. 데일리로 여름에 입고 다니면 so good! 그리고 한삐우 채널에 빼놓을 수 없는 레이어드템으로 딱이죠. 저는 agave green이라는 컬러를 U-neck 반팔이랑 같이 입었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러분, 이번 시즌도 껴입고 껴입는 레이어드가 계속 되니까 작년에 안 하셨다면 올해는 적극적으로 시도해보도록 합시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활용도 높은 끈나시예요. 혹시 까먹으셨을까봐 소재를 한 번 더 칭찬하자면 자체 개발 엑스피나 코튼이라 실크 같은 부드러움에 보풀 안 피고 쿨감 느껴지는데 비침도 심하지 않고 옅은 옅은 훌륭하다! 마찬가지로 겨드랑이 옆 미운살 싹 가려주고요. 뒷모습, 앞모습. 이너 캠이다 보니까 얇아요. 그래서 비침이 살짝 있긴 해. 그래서 저도 두 장 겹쳐 입어봤는데 이게 은근히 예쁘네요. 자켓 툭 걸쳐 입으니까 핀터레스트 언니들 같다. 아닌가? 스킨 컬러는 여름 이너로 추천할게요. 쿨감 느껴지고 땀 흡수 건조가 금방 된대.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7가지 아이템 보여드렸는데
어떤가요? 무지지만 굉장히 다양하죠. 근데 제가 또 약간 슬림하고 작은 아이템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제품들 위주로 보여드렸는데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오버한 사이즈도 있고 좀 더 넉넉한 디자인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나 되게 지금 속옷바람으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와이잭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미친 소재감에 오래 입고 싶은 반팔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리고 정말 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믿음이 가. 입 아프도록 계속 칭찬만 했죠. 여러분이 직접 경험해보시고 제가 어떤 마음인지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렇게 영상 마무리할 건데 여러분 말씀드렸다시피 할인 쿠폰 나갈 거고요. 플러스로 댓글 이벤트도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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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